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빠른 재테크, 나만의 재테크 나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곳은 바로 대한민국 넘버원. 자, 세빛섬 있는 이곳 어디예요? 세빛 둥둥섬, 바로 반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반포는 지금 재건축이 활발합니다. 엄청 많아요. 이쪽에 가면은 잠원동도 쪽도 있고 하긴 한데 일단 제가 센터만 보기 쉽게 가져왔고요. 아주 많습니다. 거의 다 아파트로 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신도시 느낌이 납니다. 뉴타운보다 한 단계 위인 신도시 같은 느낌으로 중간에 뭐 빌라나 이런 것들이 없죠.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데는 어디냐? 뭐 반포 좋은 건 다 아니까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영상 짧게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입니다. 반포 일, 이, 사 주구. 자, 이름 디에이치 클래스트. 좋은 거 다 갖다 붙였어요. 자, 세대수 보십시오. 오천 세대가 넘습니다. 강남의 대장이고 싶다. 하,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단지 한번 가볍게 볼까요? 얼마나 고급화했는지. 자, 우선 삼천 세대 이상 한강 조망이다. 어마어마하죠. 오천 세대 중에 삼천 세대면 육십 퍼센트를 한강 조망 딴 건데 엄청난 거예요. 자, 아이스링크장. 와, 이제 그 드디어 아파트에 아이스링크장이 들어온 시대가 왔습니다. 워터파크 대박이죠. 네, 골프 연습장, 그것도 복층으로 네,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겠죠. 세대수가 큰 만큼. 자, 오페라 하우스. 하긴 뭐 오천 세대면 사람만 만 명 이상 살 텐데 부의 상징이죠. 자, 이 오천 세대에 만 명 이상의 부자들이 사는데 끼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는, 밀어주고 끌어주자는 의미의 이제 멤버십 클럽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넣을 거 다 넣어줬어. 이 이상 넣을 수 없다. 할 건 다 했습니다. 영혼까지 가해준 디에이치 클래스트. 자, 그럼 디에이치 클래스트는 얼마나 남냐? 이게 중요한 거죠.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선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한강변, 한강공원을 다 끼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역세권이죠. 강남인데 여기도 사 호선, 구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훌륭하죠. 반포중학교 끼고 있고요. 세화여고, 세화고등학교, 세화중 다 끼고 있습니다. 반포입니다. 학군마저 우라지게 좋다. 자, 그럼 얼마나 남냐? 자, 일, 이, 사 주구 디에이치 클래스트 보면 자, 오십억에 더 샀어요. 자, 팔십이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세 차익 약 삼십억. 게임 끝난 거죠. 자, 칠십오 평이면 칠십오 평이 없어서 이거 가져왔는데 조금 더 작죠, 얘가. 아마 똑같은 칠십오 평에 남서향, 남동향이면 거의 구십억까지 간다. 그럼 얘도 삼십억. 설사 육십칠 평 받아도 환급 금액 생각하면은 엄청나게 남습니다. 그냥 무조건 남는다. 대박이다. 아, 그러면 너무 비싼 것 같아. 좀 싸고 괜찮은 건 없니? 알겠습니다. 싸고 괜찮은 게 강남에 존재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께 조심해야 될 것들은 몇 가지 짚고 갈게요. 자, 우선 신반포 이 차. 자, 원베일리를 성공시키고 넘어오신 한영민님이 일단 등판했죠. 근데 이게 허가는 빨리 받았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였어요. 그러니까 실거주 무조건 해야 돼. 그래서 투자성이 조금 애매합니다. 이제 무조건 실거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야말로 몸테크입니다. 과연 투자 수요들이 얼마나 들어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뿌옇게 처리했다. 사업시행인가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속도는 빠르고 오 분 능선 정도 넘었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래도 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외에 뭐 신반포 메이플자이 다 있죠. 여기가 분양받는 건 또 모르겠는데 이제 매수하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너무 비싸. 거의 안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 제가 소액을 한다면 어디를 할까 한번 고민하다가 추천드릴게요. 자, 우선 한강변 십육 차 잠원동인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앞으로 반포의 동생이죠. 계속 부촌일 거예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 스타벅스 유명하죠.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주말에 가면. 자, 한강공원과 한강을 끼고 있는 아주 괜찮은 단지다. 여기 보시면 십칠억 정도 하죠. 전세 삼억, 약 십사억 되면은 매수가 가능합니다. 거의. 자, 신반포 십육 차 사업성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매수해요. 분담금 삼억 정도 예상하셔야 돼요. 재초환은 일반 분양이 거의 없어서 아마 시세 차익이 생각보다는 적기 때문에 많이 나오진 않을 건데 그래도 일억 정도까지 생각해야 될 수도 있다. 이거 없어져야 돼 솔직히. 이건 좀 오바죠. 예, 그럼 실제적으로 이십일억 정도의 투자금이 드는데 이거 십칠 평 사면은 이십오 평까지밖에 못 받아요. 원래 법적으로는 이십삼 평인데 건설사가 이십삼 평 안 짓고 이십오 평 짓기 때문에 다 이십오 평 받는 겁니다. 원래 그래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평당 일억 정도이기 때문에 이십오억 정도 예상합니다. 또는 이십육억 정도. 그러면 시세 차익은 사억에서 오억이다. 강남 재건축 치고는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근데 사억 오억이 절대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강남 재건축 대비 시세 차익이 적을 수 있지만 투자금이 작아서 메리트 크다. 이게 굉장히 장점이죠. 강남에서 십사억에 투자할 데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도 꽤 남죠. 생각보다는. 보시면 이제 여기죠. 십육 차가 바로 옆이죠. 단지 크기마저도 거의 비슷하고 얘네는 삼십삼 평밖에 없어요. 지금 벌써 삼십칠억, 평당 일억 넘었죠. 다시 올라왔습니다. 얘네도 최소한 그 정도 나오기 때문에 괜찮다. 투자금 대비 나쁘지 않다. 아, 근데 나는 좀 삼십 평도 받고 싶기도 하고 나는 이왕이면 반포동이 좋을 것 같아. 아니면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 예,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또 하나 더 있죠. 자, 반포 일 차 고속버스 터미널 바로 뒤편에 있는 거죠. 반포 학원가를 끼고 있는 반포 일 차입니다. 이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십팔억 정도 들어요. 왜냐 얘는 또 삼십 평이에요. 삼십 평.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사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삼 종인데 백칠십칠에 십칠 점 칠 평이다. 뭐 이 정도면 강남에서 충분히 재건축하죠. 은마보다 훨씬 사업성이 좋다. 자, 서울시 입안을 했다. 언제? 올해 초에 했습니다. 자, 안전진단 이미 십칠 년도에 완성을 했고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 통과했고요. 요거 신청해둔 상태입니다. 아직 차례 멀었긴 해요. 그러니까 요 정도 진행이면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봐야 되긴 합니다. 장기 투자용이죠. 장기 투자용. 그래서 아직까지 가격이 좀 낮은 거예요. 자, 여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학원가입니다. 학원가. 반포 학원가를 끼고 있다. 대박이죠. 사실상 대한민국 대치 도곡에 이은 최대의 학군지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미래 시세 차익을 어떻게 봐야 되냐? 빠르게 볼게요. 우선 반포 삼 대장이죠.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반포 자이와 함께 삼 대장을 하는, 약간 빠지긴 하지만 반포 리체입니다. 현재 삼십억 얼마 전에 찍었죠. 바로 옆이죠. 바로 옆. 자, 신축 래미안 아이파크. 자, 얘도 거의 이십구억, 삼십억 합니다. 계속 삼십억에 찍고 있습니다. 또 바로 뒤편이죠. 여기니까 얘도 거의 지금 삼십억 넘기도 했는데 평균적으로 삼십억 정도 왔다 갔다 하죠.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지금 이십삼억 정도 하죠. 전세 오억대이기 때문에 약 십팔억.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볼게요. 그러면 이십삼억에 매수해서 대치동 은마랑 비교시 한 일억 정도 같은 평형 받는다는 기준으로 일억 정도 예상되고, 재초환은 여기 쭉 보시면 얘들 이때는 예전이라서 요거보다 좀 줄었을 거예요. 그래서 한 삼억 정도는 생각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 삼십억은 된다. 더 될 거예요. 지금 시세로 봤을 때 한 삼십억 생각하는데, 그러면은 매수가 그리고 분담금 재초환해서 이십칠억, 그러면은 시세 차익 삼억. 어? 아까보다 약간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동네가 원래 한 삼십오억까지 가던 애.
그렇기 때문에 팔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실제로는 내가 최고가에 어떻게 팔겠어요? 몇 억 낮춰서 그래도 한 육억 정도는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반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